네, 반갑습니다. 어, 사대부고 일 학년 B학기 친구들 오랜만에 영상 올립니다. 자, 기말고사 시험 범위는 공지한 대로 문화상대주의 파트부터 이어서 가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문화상대주의는 배웠지만 사실 문화상대주의 어, 우리가 수업 시간에 공부할 때는 아, 이게 제일 좋은 거야 라고 이제 공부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할 내용은 그렇게 우리가 아, 이게 가장 좋은 거야 라고 했던 문화상대주의도 한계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 한계라는 게 무엇이고 보편윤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지 이 파트에 대해서 빠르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학습 목표는 자, 보편윤리 차원에서 이건 뭘까요? 네, 자문화와 타문화를 평가할 수 있다. 아, 과연 보편윤리가 뭘까? 궁금하네요. 그쵸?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앞에서 문화상대주의는 참 많이 공부했어요. 여러 번 강조했고요. 여기 보이는 이 남학생, 우리나라 음식이 최고지 다른 나라 음식은 먹어볼 것도 없어. 이 친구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죠? 우리끼 최고, 우리끼 킹왕 짱이야. 얘는 자문화 중심주의를 가지고 있네요. 그죠? 그런데 이 여학생은 우리나라 음식은 촌스러워. 선진국 음식 문화를 본받아야 돼. 아이고, 얘는 완전히 그 다른 나라에 심취해 있네. 이 친구는 문화 사대주의에 빠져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자문화 중심주의와 문화 사대주의를 합해서 아, 얘네들은 평가를 하는구나. 어떤 어, 이제 우리 문화, 쟤네 문화를 기준으로 두고 우열을 정하는구나 라고 하는 공통점을 파악을 했죠. 이제 반면에 환경이 다르니까 문화도 다른 거야. 그 사회의 맥락에서 이해해야지 라고 하는 아름다운 태도가 문화 상대주의였어요. 그쵸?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똘똘한 친구들은 그 이제 다 했니 다 했어요로 이런 질문을 하기도 했어요. 문화 상대주의는 다 좋은 건가요? 이거는 문제점이 없나요? 라고 질문을 했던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나옵니다. 짜잔. 자, 여기에 끔찍한 사진들을 선생님이 가지고 왔어요. 지금 얼굴이 다 일그러져 있죠. 이슬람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황산 테러. 그리고 여기 보면 발이 자라다 말았어. 그리고 어, 신발 자국으로 <laughs> 이 지금 이렇게 발가락이 이렇게 어, 꺾인 거 보여요? 너무 너무 징그럽죠? 이렇게 찌끄만한 찌끄만한 신발을 어릴 때부터 계속 발을 꽁꽁 여기다 집어넣어서 어, 못 크게 하는 것. 왜 그런 거예요? 왜? 이 전족 풍습은, 이게 지금 전족이거든요. 전족.
그 조그만한 발이 예쁘다는 이상한 그 중국의 문화에서 비롯된 <laughs> 발, 신발 좀 봐요. 그런 풍습이고, 요건 지금 순장 같이 묻어버리는 거야. 산채로 남편이 죽으면 같이 묻어버리는 거. 이런 비슷한 게 인도의 사티 풍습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가장 우리가 좀 경악스러운 요 사진은 황산 테러인데, 어, 이슬람 여성들을 남성의 어떤 도구, 어, 어떤 트로피? 이런, 이런 물건처럼 생각하면서 외간 남자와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 우리 가문을 더럽혔다 생각해서 그 여인을 죽이는 것. 이것이 우리 가족의 명예를 살리는 일이다. 이런 명예살인, 황산 테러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사실이 너무 끔찍하고 어, 좀 어, 경악스럽죠. 그래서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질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앞에서 그 사회의 종교적이고 자연 환경, 역사적인 맥락을 통해서 그 사회에서 나타나는 문화는 나름대로 존중해야 돼, 이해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이 문화상대주의, 바람직한 태도라고 공부했지만 이런 문화까지 명예살인, 중국의 전족, 순장, 사티, 이, 이런 풍습까지 과연 그 사회의 맥락에서 이해하고 존중해야 하느냐라고 묻는다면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쵸? 이런 것까지 어떻게 이해해? 그래서 이런 것까지 이해하는 문화상대주의를 극단적 문화상대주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 거기까지는 상대성으로 인정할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는 지점까지도 야, 그 사회 맥락에서 이해해야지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극단적 문화상대주의예요. 극단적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지나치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극단적 문화상대주의는 좋은 태도다, 안 좋은 태도다, 안 좋은 태도다. 이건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태도다. 그래서 극단적 문화상대주의는 지양해야 된다, 지향해야 된다. 아, 설마 이런 내용까지는 알죠, 여러분들? 지양은 거부하는 거고요. 지향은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극단적 문화상대주의는 지양해야 한다. 자, 그러면 과연 어느 지점까지 이해하는 건 극단적 문화상대주의이고 어디는 아닌지에 대한 나름의 기준이 필요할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기준과 관련해서 하나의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요 사람은 돌아가신 이수현 의인이라는 분인데 이천일 년도에 일본 신오쿠보역의 선로에 추락한 일본인을 구하기 위해서 몸을 던진 거야. 몸을 던져서 그 사람을 구하려다가 목숨을 잃은 그 당시 고려대학교 대학, 그 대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하, 내가 저 사람을 구하다가 자칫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라는 그 찰나의 순간에 이런 생각까지 하지도 않고 아, 저 사람 위험해. 당연히 구해야지 라고 하는 그런, 그런 생각으로 즉각적으로 그냥 몸이 튀어나간 거잖아요.
아, 너무 아름다운 행동이었죠. 그러니까 이러한 태도, 그러니까 어, 다른 사람이 위험에 처해 있으면 구해야지 라고 하는 그런 어떤 윤리 규범, 이런 것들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아주 바람직하다라고 여겨지는 어떤, 어떤 절대 선이에요. 기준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편 윤리라고 얘기하거든요. 모든 인간은 시대와 지역, 뭐, 뭐 사람들의 관계 이런 것 상관없이 누구나 사람이라면 아, 저래야지라고 따르는 하나의 어떤 선이 주, 주, 존재하는데 그걸 보편 윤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문화상대주의를 배웠지만 상대성을 인정할 때 그 상대성을 인정하는 그 어떤 지점은 보편 윤리를 침해하지 않는 지점, 그 선 안에서는 상대적인 어떤 태도로 그 문화를 이해하지만 그것이 보편 윤리를 침해하는 거라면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순장이나 사티풍습, 명예살인, 전족 이런 것들은 보편 윤리 이걸 침해하는 지점까지 어, 선을 넘었기 때문에 그런 문화까지는 우리가 문화 상대성으로 이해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 보편 윤리라고 하는 하나의 기준은 다른 문화를 이해할 때도 또는 우리 문화를 점검할 때도 아, 이것이 보편 윤리를 넘어선 건 아니야 라고 비판적으로 성찰하는 하나의 어떤 기준이 되더라. 그래서 보편 윤리를 우리가 황금률이라고 이제 영어에서는 골든 룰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도 불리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어 이제 우리 스스로를 아, 뭔가 타인, 그러니까 타인을 대할 때 타인이 나를 이렇게 대해줬으면 하는 것들을 우리가 타인에게 그렇게 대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원칙 같은 것. 그러니까 어떤 문화나 종교에서도 절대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것들을 보, 이제 그런 보편 윤리를 황금률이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 신에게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이런 것들은 아, 바람직하지 않아. 이건 보편 윤리에 어긋나 라고 우리가 당연히 생각하는 이유는 어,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대하는 거 싫은데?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내가 기대하는 수준, 내가 이렇게 사람들이 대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지점으로 대해줘, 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종교들, 서로 다른 종교들이 이제 추구하고 있는 그 황금률, 자신을 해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다른, 다른 이들에게 행하지 말라. 내가 당하고 싶지 않은 일을 이웃에게 요구하지 말아라. 내게 고통스러운 것을 남에게 강요하지 마. 다 똑같아. 핵심적인 메시지는 똑같다. 이런 것들을 황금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보편윤리랑 일맥상통한 얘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보편윤리라고 하는 것을 어, 우리 사회에서 혹시 이런 문화들은 좀 비판적으로 봐줘야 되는데 라고 조금 이제 그 안을 들여다봤을 때 연고주의, 권위주의 이런 것들도 우리 문화에 좀 나쁜 문화의 사례로 어, 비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연고주의라고 하는 건 대표적으로 학연, 지연, 혈연, 그러니까 이런 연들, 같은 학교 나왔어, 같은 동네야, 이제 같은 뭐 종, 종, 뭐, 뭐 같은 종씨야, 뭐 같은 무슨 몇 대 손이야, 뭐 이, 이런 어떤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로 똘똘 뭉치며 분명히 자기네들끼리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건 좋은데, 이게 자칫 우리를 제외한 남, 이 우리의 바깥에 있는 애들 있죠. 이 우리 바깥에 있는 애들에 대한 적대감, 이질감, 이것이 때로는 이렇게 혐오로 작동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지연 같은 거 대표적으로 막 전라도, 경상도 이런 식의 그냥 지역에 살고 있다라는 것만 가지고도 막 서로를 막, 막 물어뜯고 난리잖아. 막 나쁜 댓글들 보면 우리 전라도에 있는 사람들을 막 홍어 냄새라 난다고 하고 전라디언이라고 표현하고, 우리도 경상도에 있는 사람들을 막 그냥 그 자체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막 험담하고, 이런 것들이, 이 감정들이 점점 점점 더 덩어리가 커지면 이렇게 위험해질 수 있는 것이 혐오의 피라미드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봐보세요. 그러니까 그냥 농담처럼 얘기하고 있는 것이 조금씩 조금씩 교묘해지다가 이게 맨 마지막 저 위에는 어디까지 가냐? 바퀴벌레 보듯 박멸해야 한다. 저 종자들은 싹 없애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신념까지 합리화하는 제노사이드까지 가요. 아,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이 혐오의 씨앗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무의식 중에 얘기하는 어떤 단어 하나, 우리 반에서 어떤 특정 대상들을 놀리는 것, 이런 것들이 낮은 수준의 혐오일 수는 있겠지만 이것들이 점점 점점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덩치를 키워가면, 아, 이런 지점까지, 이런 지점까지, 위험한 지경까지 갈 수 있다. 조심하자. 권위주의는 아, 그 이제 정치인들, 좀 이렇게 정치인들이 자꾸 생각나네요. 자신이 가진 권위를 내세워서 그냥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그냥 힘으로 막 눌러버리려고 하는, 논리로 설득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좀, 좀 내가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라고 그냥 순종을 강요하는 그런, 네, 어르신들. <laughs> 네. 아, 문제예요. 우리나라 이 권위주의 많아요. 이 연고주의, 권위주의라고 하는 문화는 아, 좋지 않은 문화니까 이런 것들은 조금 탈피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좀 성찰하자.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학습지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훼손하는 문화조차 그 문화가 형성된 배경과 맥락을 고려하여 이해하는 태도. 이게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잖아요. 나쁜 태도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그래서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는 아까 지양해야 한다고 했죠. 그래서 모든 문화를 다 상대주의적 태도에서 존중하면 극단적인 문화 상대주의에 빠질 수 있다. 아, 인류 발전을 위협하는 문화까지. 인류 발전을 위협하는 문화까지. 이게 어떤 문화다? 이슬람 문화권의 명예살인, 식인, <laughs> 사티, 약간 순장 같은 거라고 얘기했죠. 아, 전족, 어, 발, 신발 너무 작은 것을 계속. 네. 우리 문화도 혹시 잘못된 게 있으면 돌아보자. 자, 그래서 그런 판단하는 기준을 보편윤리라고 얘기했는데요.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이 존중하고 따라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원칙. 어, 어떤 문화나 종교에서도 어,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대해야 돼. 내가 존중받고 싶으면 다른 사람도 존중해야 해 라고 하는 것이 발견되더라. 즉 그런 황금윤리와 같은 윤리 규범을 보편윤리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보편윤리 왜 필요하냐? 어디까지가 그냥 문화상대주의고 어디까지는 선을 넘은 극단적 문화상대주의인지 그런 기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보편윤리를 통해서 다른 문화를 비판적으로 성찰할 수도 있지만 우리 문화를 아, 좀 객관적으로 아, 이거는 좀 선 넘은 거 아니야 라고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그런 눈, 비판적인 성찰의 눈을 가지게 하기도 한다. 그래서 그 우리 문화를 보편 윤리에 근거해서 성찰한 사례로 대표적으로 영구주의와 권위주의를 예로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선거할 때도 어, 우리 동네, 우리 학교 출신 이런 식으로만 어, 선거하면 안 되고 그 인물, 그 사람이 살아온 어떤 어, 과정, 어떤 신념, 철학, 어떤 비전 이런 것들을 주로 봐야 된다. 그리고 아까 강조한 대로 그 혐오의 씨앗, 우리끼리를 너무 강조해서 내 바깥에 있는 어떤 약자들에 대한 어떤 희화화, 웃음거리, 그런 식의 놀림 이런 것들이 지나치면 어, 아주 위험한 지점에 어떤 제노사이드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것을 항상 좀 염두에 두자, 경계하자라는 것으로 어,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업 시간에 만나요, 예쁜이들.